수영구의 수영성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올해 마무리됩니다. 구는 도시재생의 마지막 사업들을 진행 중입니다. 이들을 네트워크로 연결하고 관리할 거점 공간이 먼저 문을 연다고 합니다. 김석진 기자입니다.
수영구 수영동 좌수영성 주변 주택가에 들어선 도도수영 8A입니다. 지상 5층 건물에 카페형 복합 라운지와 회의, 스터디 등을 위한 소모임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도수영 8A는 도시재생 사업명인 도도수영과 8개의 시설을 뜻하는 8A를 합친 말입니다.
현재 지금 수영동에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4년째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올해가 마지막 연차인 만큼 거점시설들이 계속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그 거점시설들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도도수영 8A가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A를 중심으로 들어설 거점 시설은 어울가게 겸 안내센터, 그리고 어울민박과 어울주방, 랑랑카페와 실버피트니스센터입니다. 여기에 실버도서관과 영화관을 비롯해 무인갤러리와 예술인 창작 공간도 지어집니다. 8A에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현장 지원센터 직원들이 상주하며 이들 시설을 관리하게 됩니다. 수영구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설명하고 있는 이 공간은 8A가 문을 열고 나면 상생협력 상가로 임대할 예정입니다. 거점 시설들은 올 연말까지 모두 완공할 계획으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도시재생이 마무리되면 비콘그라운드와 망미단길, 수영사적공원과 더불어 새로운 관광 콘텐츠로 연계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완료된 사업은 25 의용단길을 특화 거리로 조성했고 도시재생 주민협의체가 만들어져 축제를 여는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진행 중입니다. 한편 수영구는 21일부터 23일까지 25 의용단과 망미골목 그리고 비콘그라운드 일원에서 도도수영 축제를 열고 이 중 22일 도도수영 8A 개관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